음식물 쓰레기 나온 거는 그날 처리해야 돼요. 남기면 바퀴벌레 생깁니다. 벌레 꼬여요. 날파리 같은 거. 집에 날파리 많으신 분 있죠? 그 음식물 남겨서 그래. 어? 음식물이 남겼다. 바로 처리하기 귀찮다. 뭐 다 아는 팁인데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설명드립니다. 이렇게 냉장고가 있으면요, 여기다 넣으면 꽁꽁 얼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보관할 수가 있어. 우리 집은 파리, 바퀴, 벌레 이런 거 없는데 손바닥만한 거미가 나옵니다. 거미요? 손바닥만한 거미는 좀 없애고 작은 거미 냅둬요. 작은 거미는 잡아먹으니까. 너무 커서 죽이기는 무서워서 불편한 동거 중입니다. 가끔 새끼 쳐서 집안에 중짜 5마리 이상 보이면 바로 치우는데 시체 치우는 것도 곤욕이에요. 저는 그 사람마다 다 다른데 내 친구 한 명이 바퀴벌레를 놀러왔을 때 잡는 거야. 근데 진짜 무서워하나 봐. 아니면 더러워하는지 휴지를 한 5개 말아. 그래가지고 그 눌러 죽이는데 휴지 진짜 많이 쓰더라. 무서웠어. 난 그 휴지 더 많이 쓰는 게 무서웠어. 휴지를 많이 쓰는 게. 그 있어요. 뿌리는 거. 에프킬라가 그거 있어. 근데 그게 모기만 통하는 게 아니라 바퀴벌레도 뒤집니다. 바퀴벌레도 막 마비돼. 그래가지고 저는 원거리에서 일단 때려요. 원거리에서. 원거리 타격부터 합니다. 에프킬라로 일단 축 해. 그러면 바퀴벌레가 맞아요. 분사당해. 그러면 좀 있으면은 막 돌아다니다가 가만히 있어. 그때 저는 제거합니다. 농밭 거미는 손바닥만한 대짜면 AD를 못 잡아요. 아, 농밭 거미예요? 농발 거미도 있어 집에? 아니, 농촌에 사세요? 농발 거미. 야, 집에 출몰한 거대 거미 이런 건가 보네. 아, 이런 게 집에 나온다고? 아, 너무 무섭잖아. 아! 대게야? 호주네요? 이런 게 집에 있다고? 야, 이거 사람만 한데 어떻게 무서워서? 아니, 공포영화야? 아니, 어떻게 치워? 아니, 뭘, 이거 어떻게 해? 아유, 야, 탁자만 하다. 이런 게 집에 나온다고요? 야, 도망가야지. 야, 119 불러! 119 불러, 야. 119 나 같으면 진짜 이거 무섭겠다. 소름 돋아. 119, 이거 여러분 만약에 집에 이런 게 나왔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런 게 나왔어. 저거 진짜 한번 움찔합니다. 온몸이 마비될 것 같은데? 야, 너무 커가지고. 호주는 저게 일상이래요. 아니야, 나도 호주 가봤는데 변두리만 이런가? 이런 거대한 거미 못 봤는데 캥거루는 봤어도. 내비둬요, 벌레 먹으라고. 저기 죄송한데 벌레 먹다가 저도 착각해서 먹으면 어떡합니까? 없애야죠. 무섭잖아. 야, 나도 벌레인 줄 알고 먹으면 어떡해? 어? 그녀는 거미는 우리가 쫓아내려 해도 창문에서 벗어나지 않았다고 말했다. 거미 사진을 공개하며 해리포터에 등장하는 괴물거미 아라고그라는 별명을 붙였다. 야, 씨, 야, 뭐 이렇게 크냐. 소름 돋는다. 이런 게 집에 나온다 생각하면은 너무 무섭잖아.
나도 벌레인 줄 알고 막 먹으면 어떡해. 거미줄 싸가지고. 응? 어? 거대한 벌레가 있네. 해충이다. 이 자식 집에서 롤만 하면서 게임하는 똥만 제 만드는 벌레 아니야? 거미가 나 관찰하면서. 응? 저 벌레 잘 때 급습해야겠다. 그럼 어떡해? 어? 죽잖아. 와, 너무 무섭잖아. 에! 무섭겠다. 소름 돋아. 와, 너무 무섭잖아. 에! 무섭겠다. 소름 돋아. 와, 너무 무섭잖아. 에! 무섭겠다. 소름 돋아.